우리나라의 대표적 불교 행사이자 국가무형문화재 제122호인 연등회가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삼국시대부터 시작된 연등회가 천년을 이어온 우리 민족의 공동체 의식을 잘 보여주고 전 인류적 차원에서 지향하는 가치인 화합과 평화를 상징한다는 점에서 세계적 유산으로서의 자격을 충분히 갖춘 걸로 보입니다. 첫 소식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년의 세월과 감성이 녹아든 연등회. 부처님 탄생을 기념하는 행사로 삼국사기의 기록이 남아있고 고려시대에는 태조 왕건의 유훈에 따라 국가적 행사로 열렸습니다.
대한민국의 불교가 전래된 이래 유구한 시간 동안 우리 민족과 함께 해온 대표적인 전통문화이며 세계 속에 한국을 알리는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법화경의 약왕보살 본사품에는 등공양의 공덕이 무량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차, 과일, 쌀과 함께 중요한 공양 중 하나로 불전의 등을 밝혀 마음을 밝고 맑게 바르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연등회는 지난 1955년에 재개돼 1996년부터는 불교 문화마당과 어울림마당, 회향 한마당 등이 더해지면서 누구나 참여하는 행사로 거듭났습니다. 특히 유네스코가 주목하는 가치는 우리 민족의 공동체 의식입니다. 국적, 종교, 성별, 나이의 벽을 뛰어넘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So the Lotus Lantern Festival is an intangible cultural asset of Korea. And the fact that we can be part of that is an honor, I think. Yeah, and we're so proud of that, and I'm very happy that I could be part of it today.
세계적 우수성을 인정받는 연등회를 지구촌 축제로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지원과 관리의 필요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어둠의 세계에서 하나의 불빛이 빛을 발하면서 지혜의 등불을 켠다, 깨달음을 상징하는 또 그런 것이 연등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잘 살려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홍보관도 만들고 서울시와 또 이제 정부와 협의해서 이 연등회가 전 세계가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 문화유산이 되도록 노력을 견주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연등회가 인류의 유산으로 재평가되기까지 불과 몇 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세계인의 눈과 귀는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15차 유네스코 무형유산위원회로 쏠리고 있습니다.
정부 간 위원회의 최종 결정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